옛 금강산 자락, 재산은 산처럼 쌓고 마음은 돌처럼 굳은 부자 형배가 살았습니다. 그의 악덕은 하늘조차 고개를 저을 만큼 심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한 스님이 찾아와 경고했습니다.
당신의 악업이 쌓여 금음날 밤 명이 다할 것이요.
부자는 펄쩍 뛰며 스님을 쫓아냈지만 금음날 밤이 다가올수록 불안에 떨었습니다. 마침내 자정이 가까워지자 방문 틈으로 찬 기운이 스며들었습니다. 시커먼 갓을 쓴 저승사자가 홀연히 나타나 부자의 앞에 섰습니다. 저승사자가 말했습니다.
너의 명은 오늘 밤까지다. 허나 만일 너를 대신해 기꺼이 저승으로 따라올 사람이 있다면 염라대왕께서 네 수명을 잠시 미뤄 주실 수도 있다.
부자는 당장 가족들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모두 부자의 간청을 외면했습니다. 그때 한쪽 구석에 서있던 말을 못하는 막내딸 금분이 천천히 걸어나왔습니다. 금분은 아버지의 손을 잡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승사자는 이제 금분에게 저승길을 안내했습니다. 금분을 데리고 저승에 도착한 저승사자는 염라대왕 앞에 섰습니다. 대왕은 깊은 눈으로 금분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아이의 마음이 참된 효심인지 숨겨진 마음까지 비추는 명경대에서 살펴보자.
명경대는 숨겨진 마음까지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명경대 안에는 아버지가 모질게 굴 때도 묵묵히 등을 잡아주던 금분의 모습, 아버지를 미워하지 않고 끝까지 붙들던 진심. 염라대왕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아이의 효는 거짓이 없다. 아버지를 위해 목숨까지 내놓은 효심 천지 사이에 이보다 큰 효가 어디 있겠느냐?
최 부자는 이십 년의 수명을 더 받고 금분은 다시 살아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